오늘 3월 17일 의성 장날인데 이제 장 보러 갑니다. 비도 뭐 많이는 안 와도 이래 조금 조금 이렇게 계속 옵니다. 오늘 내일 모레까지 비 소식 있습니다. 오늘 의성 장날입니다. 장 보러 왔습니다. 이거 뭐 오이, 가지, 브로콜리, 당근, 햇당근이고 뭐 버섯도 있고 그렇습니다. 아, 감자도 햇감자 가면 나네요. 양파도 하면 햇양파 나고, 마늘, 쪽파도 있고. 이 감자, 햇양파도 한번 납니다. 햇양파, 쪽파, 뭐 양배추. 어디 가셨나? 여기 장 보러 왔는데 정인의 보리밥집에 와서 우리 보리밥 먹고 갑니다. 여기 그 북원 로타리입니다. 예, 북원 로타리입니다. 예, 정인의 보리밥 와서 그 보리밥 한 그릇 먹고 갑니다. 보리밥 비빔밥 맛있습니다. 네, 이제 장 보고 이렇게 집에 갑니다. 오늘 장 본 거는 마트 가서 커피하고 뭐 빼빼로 이런 거 사고, 반찬집 가서 그 잡채 뭐 다른 거 반찬 좀 더 팥죽, 육개장, 국 이런 거 좀 사고, 그리고 아버지 거 그 오늘 아버지 거 뭐 샀지요?
티셔츠.
아, 아버지 거 티하고 뭐 장갑, 양말, 수건 이런 거 이렇게 사갖고 이제 집에 갑니다.
양말,
오늘은 비가 뭐 조금씩 계속 옵니다.
밥은 저기 하고 그래가지고 막 손으로 직접 물려가지고 뭐 세 대가 같은데 한 대가 또 나오면 뭐 서너 씩 먹으면 다 먹지.
전에 산나물 이렇게 약간 삶아갖고 그 취나물이라 그런 거 고추장 넣어 비벼 먹고 하면 맛있던데.
지금도 그냥 뭐 양념 넣고 무치면 맛있게 안 해서 그렇지.
그런 맛이 꼭 그 나물만 나잖아. 다른 데는 안 나고.
근데 그걸 사가지고 오면 삶아가지고 무치면 되는데 우리가 사가지고 와서 해먹으려고 하면 다 쫄거리 다 떼대 부드럽게 해가 파는 게 없어. 다 시계가 파지.
아, 손질을 다시 해갖고.
다시 다 따듬어가 삶아가지고 무치 먹어야 돼. 누가 부드럽게 해가 팔아. 우린 또 쫄거리 친 거 먹는 거지. 먹기도 뭐. 나는 뭐 전에 나무라로 댕기도 깨끗하게 해가지고 와서 따듬을 것도 없고 막 손에 솥에 바로 이어가 삶아가지고 해먹 깨끗하지. 튀겨지도 없이 하지. 다른 사람은 막 더럽게 해가지고 가면 집에 가 따듬고 뭐 아이고 무슨
전에 보면 봄 되면 아짐애들 그 보자기에 한그 해갖고 갔다 오면 막 예, 아이고 그때는 참 촌에도 지금 요새 그치 나무가 안 우거지고 나무가 적어 나놓 있겠네.
따듬고 피놓고.
나물이 막 봄만 되면 막 얼마나 많이 뭐 요새는 뭐 나무가 그렇게 우거져 보여.
우리 그 뒤에 비봉산 높잖아. 그래도 매일매일 하라면서 거기 가서 나물 해가지고 온다.
아이고 비봉산 좋더라 마.
그 넘어가면 나물 있고 또 이전에도 나물 있고 뭐 그 나물 쎄
그 뒷산으로 그거 가면 많았겠다 마.
많아.
산나물도
근데 뭐 우리는 뭐 클 때 그래 해먹지 요새 사람들은 누가 나물 해먹겠니? 안 해먹겠지.
해도 뭐 옛날같이 매일 가니까 가끔 토요일 일요일 한두 번 가가 고래쯤에 해오지 뭐.
맞아, 안 가지. 맞아.
매일 해먹는 사람 있긴 있더라만 누가 그래. 많이 컸다 마늘.
맞아. 잘 컸다. 금방 크네.